삼십 분 기다려서 들어왔어.
껍데기가 두 마리 있는 거. 팀장님 전화 와서 현장 갔냐고.
지금 몇 시야? 한 시 반이네?
아, 거의
아, 우리 너무 배고파갖고
삼십 분 넘게 기다렸네.
삼십 분 넘게 기다렸어.
밥 먹으러 왔는데 대기 타고 있어요.
그래가 여기 한 열두 시 반쯤에 왔을걸?
진짜 얼마나 맛있길래.
아이고 이런.
한 시간 기다렸네.
이따가 현장 보고 전화 드릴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진짜.
어쩌다 기다리다 보니까 계속 바뀌었어.
나 아무것도 안 눌렀어. 나 온오프밖에 안 눌렀어.
나도 나도 좀 소심하게 보는.
오.
기본 조리가 이십 분 걸린대.
음.
응.
음.
근데 이제 직접 다 그, 그때 주문 오면 그때.
약간 감자만두 같다. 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난 금악이 난 더 나은 것 같아.
응?
난 금악이 더 나은 것 같아. 금악이 더 좋은 것 같아.
야. 잠깐만. 별로네.
금악이 더 나은 것 같지.
응.
면사무소랑 비교해서 어때, 면사무소?
면사무소가 훨씬 맛있어.
그래. 일단 우리 언젠간 먹을 거였으니까.
청양주 먹을까? 야, 면사무소가 훨씬 맛있어.
어. 나 여기 여기다 넣는다 그럼? 고추? 좀 넣어? 어이구. 어죽 같고. 음. 아, 어죽 같아.
뭔가 싱겁지도 않고 섭섭지도 않고 칼칼하지도 않고 딱 맞다.
밖에 계신데도 된장된장 하신대.
정든식당 너무 실망이다. 그치?
아, 진짜 완전.
진짜 깊은 맛 일도 없고 왜 저게 왜 유명하지?
정든식당은 어.
면사무소가 진짜 훨씬 맛있고 정말 훨씬. 한 사십 분 안 기다렸어도 바로 들어가서 먹었어도.
아니 근데 내가 진짜 배고픈 상태였거든?
그래, 나도야.
그런데도 바로 한 입 먹자마자 아 이건 좀 아니다 이 생각이 드는 거는 맛이 없다는 얘기야.
아, 이건 아니다 싶었어. 어. 그래, 깊은 맛이 하나도 없고 진짜 그냥 집에서 만드는 맛이야. 집에서 손맛 없는 사람이 만드는 장칼국수 맛.
그냥 고추장에 전분 풀면 딱 저 맛 날 것 같아.
어. 정말 별로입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가지 마세요. 그리고 줄이 많다면 그냥 다른 데 가세요. 충분히 맛있는 데가 많으니까. 면사무소를 가세요. 면사무소가 훨씬 맛있으니까. 우리 진짜 장칼국수 장인들인데, 그치?
아 진짜 최악이었어, 최악.
최악!
지금까지 간 정, 그 맛집 중에 최악이었어.
진짜 아! 최악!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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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이랍니다.
거기 두고 들어가자고? 미쳤어? <laughs> 캐리어 여기다 두고 들어가. <laughs> 여긴 뒤에가 예쁘다. 그래. 어, 그러네.
오 밝아.
무슨 이런 자리 잡았어? 잘 옮기자.
실명될 것 같아.
<laughs> 아, 뭐 좀 내 프레임에서 나가줄래?
좋아. 사람, 사람, 내 사람을.
아.
카메라를 드나 안 드나 똑같이 행동하는 사람.
<laughs> 니 한번 그렇게 할 수 있나 보다. <laughs> 아, 이거.
뭐, 너 화장이잖아.
나 화장도 그렇게 안 했, 안 했어, 나. 속초 카페인데 커피는 그냥 그런데 경치는 좋아요. 머리가 이상해.
이뻐. 그럼 오늘 머리 감았어야지.
어디? 아. 너무 예쁘다. 역시. 뒤에 가면 <gasps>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요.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쁘다. 뭐 바, 바다 잔물결 좀 징그럽게 나오지? 으, 뭔가 징그러워. <laughs> 어.
여러분들 view 좀 보세요. 뭐야, 왜 초점이 갑자기 흐려져?
어, 야, 기러기가 너무 가깝게 날아. 되는 줄 알아?
이거 봐봐. 오, 이쁘게 나온다.
거짓말. 네가 예쁘게 나온다고 했는데 예쁘게 나온 적 없어.
이쁜데? 참나.
저기 가자, 저기. 뻔한 만석 닭강정. 맛있다.
To heal all its. He's lying. Just playing games. There's no one out there.
Reset the timeline.
Yeah.
Mobius.
What? Those rings are already there. Analyst. Listen, Ravonna, I'm sorry.
Variant into the field is controversial.
Yeah, it didn't go exactly the way.
I'm monitoring every aspect of this case. I've never seen them so involved.
맛있다.
They want that variant caught.
재간이가 내린 핸드드립.
Better?
어떤데?
근데 이건 너무 큰 거 아니야?
No.
미니 사과야.
I don't know. You broke the TemPad.
Including us.
Yes, including us. The Ark never leaves because it's.
타임키퍼 있는데 아니야 이거?
사, 근데 모든 이 마블 시리즈들이 다 사 화부터가 찐이다.
맞네.
사 화부터 본격적으로 돼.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now. And have yourself.